안녕하세요. 이은아의 치매를 부탁해 신경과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나이 들수록 이것 못 느끼면 치매 걸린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이 들면 눈도 잘 침침하게 잘 안 보이고 귀도 잘 안 들리고, 네, 그런데 무엇 못 느끼면 치매 걸린다고요? 바로 나이 들수록 맛을 못 느끼면 치매에 걸린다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음식을 먹으면 맛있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맛이 어떤 걸까요? 맛있네 할 때 어떤 <laughs> 맛 때문에 맛있다고 느낄까요? 음식의 맛을 느낄 때 작용하는 것은 혀 안에 맛을 느끼는 세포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우리가 taste bud, 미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맛을 느끼는 세포들이 이렇게 혀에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맛, 쓴맛, 신맛, 짠맛, 매운맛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그런 신경들이 분포되어 있고요. 이 맛들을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뇌에다가 전달을 하는 신경들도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구마를 우리가 먹었단 말이죠. 근데 어떤 분은 너무 달콤하고 맛있네요. 그런데 어떤 분은 바꾸러 와요. 아니, 아주머니 이거 정말 꿀 고구마라며요. 그런데 맛이 하나도 없고 이거 내가 2kg나 샀는데 어떻게 혼자 다 먹냐고요. <laughs> 바꿔주세요. 막 이런 분들도 있고, 사과도 아, 이거 정말 꿀사과라니까요. 그래서 이제 샀는데 남편이 사과야 무야 이런 걸 비싸게 주고 사왔어, 빨리 바꿔와 막 이러면 이제 아니 우리 남편이 맛이 없대는데 이거 어떡할까요? 막 이제 이렇게 이제 하소연하고 이런 일들을 겪는 이유가요, 맛을 느끼는 신경세포 미뢰가 각각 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요, 이 미뢰 신경세포들이 퇴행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는 신맛 이런 거, 귤 뭐 아니 신 거 막 굉장히 잘 먹는데 나이 드실수록 어떻게 되죠? 우리가 막 귤이나 이런 거 신 거 먹으면 저절로 인상이 이렇게 막 찌그러지면서 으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애들이 엄마 그거 쇼? 너무 달콤한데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험도 종종 있으셨을 텐데요. 나이가 들수록 맛을 느끼는 신경세포들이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신경세포가 변하면서 우리는 점점 나이 들수록 신맛은 좀 더 아주 예민하게 과민하게 느끼고 매운맛을 또 예민하게 느껴서 매운 김치를 못 드시는 그런 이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둔해지는 맛은 어떤 걸까요?
바로 단맛과 그 다음에 짠맛, 네, 이런 맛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한 살 한 살 더 나이가 이렇게 더해갈수록 음식이 짜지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싱거우면 맛이 없다 그러면서 이제 소금을 계속 더 넣으시고 간장도 넣으시고 막 이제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이 아, 엄마 왜 이렇게 짜게 만들어요? 이게 그냥 어머니의 어떤 손맛이 바뀐 게 아니라 이 혀 안에 맛을 느끼는 신경세포들이 변성이 되면서 이 짠맛에 조금 이제 둔해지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 단맛도 나이가 들면서 조금 둔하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예전에는 사탕이나 이런 거 잘 안 드셨던 분들도 그냥 단 거, 사탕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아무렇지도 않게 아주 많이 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것은 내가 그냥 단맛을 좋아해 이게 아니고 이 혀 안에 있는 단맛을 느끼는 미뢰 신경세포가 이제 기능이 좀 저하되면서 둔해지는 거죠. 잘 못 느끼게 되니까 단 것을 많이 먹어도 이제 불편하게 인식을 이제 못한다는 거죠. 그럼 이 맛의 변화와 이 치매와 연관이 있을까라는 이제 그런 그 연구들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의학지에 실린 이제 연구 발표인데요. 치매 환자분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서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두엽이 망가지는 전두측두엽 치매 중에 행동 변화를 일으키는 이런 행동 변이형 치매와 그 다음에 단어의 어떤 의미를 잘 파악을 못하는 우리가 이제 의미 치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이런 의미 치매 환자분들과 그 다음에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이제 연구를 했습니다. 입맛의 변화라든지 그 다음에 좋아하던 음식이 변하는 거, 구강의 행동의 변화라든지 그 다음에 음식을 먹을 때 어떤 습관의 변화라든지 이런 것이 많이 나타나는 환자들이 있었는데요. 바로 알츠하이머 환자분들보다는 행동 변이형 전두측두엽 환자에서 훨씬 더 많이 나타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단어의 의미를 잘 파악을 못하는 그런 의미치매 환자에서는요, 알츠하이머 치매 환자보다 좋아하던 음식의 변화, 그 다음에 어떤 음식을 먹을 때 행동의 변화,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높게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주는 메시지는 뭐냐면은요, 우리 뇌 안에 전두엽이라든지 그 다음에 측두엽의 앞쪽 편도체라든지 이제 이런 부위가 망가지는 분들이 맛의 변화라든지 음식의 선호도의 변화라든지 음식 먹을 때 행동의 변화 이런 게 더 많이 나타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느새 우리 아버지가 맨날 초콜릿만 드시고요, 사탕만 드시고, 그 다음에 옛날에는 국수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밥은 안 드시고 국수만 맨날 드세요. 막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좋아하는 음식이 변한다든지, 그 다음에 어떤 맛을 잘 못 느끼고 이런 맛의 감각이 변했다고 하면 뇌의 전두엽이나 측두엽, 편도체 이런 곳이 변화하면서 치매가 시작이 되는 거 아닌지를 꼭 한번 의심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미 치매를 진단을 받으셨는데 맛의 변화가 생기셔서 음식을 이렇게 골고루 못 드시는 분들을 돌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식사를 준비할 때는 첫 번째는 정제된 어떤 탄수화물이나 설탕 성분을 좀 줄여야 됩니다. 그래서 밥을 할 때도 그냥 이렇게 쌀밥, 흰쌀밥 드리지 말고 이렇게 잡곡을 골고루 섞어서 이제 드린다든지, 그 다음에 단 거 이렇게 과자라든지 뭐 사탕이라든지 뭐 당류 섭취보다는 이제 과일이라든지 뭐 이런, 그 다음에 단백질 같은 경우도 섭취할 수 있도록 이제 준비를 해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소금이라든지 그 다음에 기름진 음식을 좀 덜 드시게 준비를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이 맛에 대한 어떤 감각이 떨어져 있으니까 이게 향을 못 맡는다고 그냥 대충 드리면 안 되고, 우리가 바질이라든지 뭐 로즈마리라든지 이런 이제 허브 같은 거를 조금 이렇게 사용해서 이런 이제 냄새라든지 맛 같은 걸 조금 더 자극할 수 있도록 그런 이제 음식을 드린다든지, 그 다음에 기름진 음식을 만들 때도 이왕이면 이제 올리브오일 같은 거를 좀 사용해서 이제 그 음식을 만들어 드리면 치매 환자분들의 어떤 뇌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도록 이제 해드려야 됩니다. 이 어르신들이 되게 이 수분 섭취를 정말 안 하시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수분 섭취는 하루에 최소한 뭐 5컵에서 6컵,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시는 분들은 7컵까지도 이제 수분을 섭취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 어르신들이 탈수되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꼭 수분 섭취를 챙겨 주셔야 되고요. 네 번째는요, 이 음식 드시는 것을 조금 더 쉽게 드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식탁 위에도 다른 거 막 산만하게 여러 가지를 펼쳐놓지 마시고 꼭 드셔야 할 음식들, 그 다음에 우리 어린아이들 앞에 영상을 틀어놓는다든지 하는 것처럼 어르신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물건이라든지 뭐 이런 영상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보면서 드시게 해도 그 식사하는 시간에 좀 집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나이 들수록 이 맛을 못 느끼면 치매에 걸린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께 널리 알려주십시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